언더 다운.
에방 스나 다운이야.
내리막 있나봐요. 어. 하나 다운. 얘 조심. 피상거리 조심.
에이케이 피일이야? 에이케이 원투.
네. 내리막. 내리막 다운.
에방, 에방 스나 다운.
내리막 하나 더, 내리막 하나 더. 피 팔십.
피일 하나 있고 에이케이 원투.
빠졌다, 내리막.
에방. 에방 라플. 뭐야, 나 머리 맞은 게 아니네.
에방의 언더에 피, 방박이다, 얘네들.
언삼 설민 나오는 거 보는 중. 에롱 다운.
언더. 아, 내리막, 내리막. 내리막에 방박, 내리막에 방박. B방 인했고, 내리막 지른다. 내리막 질렀어요. 나이스. 얘, B방이었던. B방 다운이야.
내리막은 없어. A 열었어 나.
어, 언더, 언더, 언더. 피 사십.
가는 중.
언더 피.
형 클리어 나올 준비.
나이스. B 오는 것 같은데?
센칠 하나 갔어. 센칠 다운.
B 하나 다운.
B패스 하나. 내리막 다운. B패스 하나 있어. B설대 하나 있다.
어, 삐, 삐살 때, 삐살 때. 삐살 다운.
얘 방스나야.
얘, 어, 얘 B방, B방, B방. 나이스.
방, 방창. 방창 다운. 내리막 다운.
나이스. 저 언더 한번 질러볼게요.
방 하나 더. 방박으로 내리막. 센칠 하나 있고.
어, 삐살 때 피 사십이었으나?
방박 하나 그대로 있어.
아, 사건. 피 사십. 어, 언더 있어요? 나이스. 얘, 스나 피 사십, 삐살 때.
방박 잡아줄게.
방박 다운.
나이스.
나이스. 수고하셨습니다.
오, 나이스. B 다 날렸다.
알자. 일문 스나, 일문 스나.
일문 스나 다운. 오, 땡큐. B 이 단 소리 끝났어? 중통 나오는 거 보고 있어. 중통. 중통이었어. 피 오십오.
오케이, 오케이. 그만 쳐요. 격자, 격자.
일 문.
뛴 거 없어?
음, 뛴 거 없어. 애 빼고 안 와도 돼. B가 돼. 투슛이야, 우리.
그냥 총만 까고 빠질게.
소답 다운. 뛴 거 없어.
형들 먼저 뚫어줄 수 있나?
건물 이 층, 건물 이 층.
뚫었다, 봐봐.
삼 번 자리, 삼 번 자리. 이 번 자리.
나 뒤치 봐야
삼,
이 번 자리. 피해.
트럭, 트럭, 트럭.
관계는 먹었어?
트럭, 트럭, 트럭. 다시.
트럭에 관, 관계.
관계 관계
트럭 피 몇이에요?
관계도 있어.
어제 대기하는 것 같은데.
어, 까비.
이기지 않았나 이러면?
이게 한 번에 안 돼.
창호지 나왔어, 창호지 나왔어, 창호지 나왔어. 세 명, 두 명. 반자 하나, 반자 하나 질렀어. 관계 빼고 볼 때 조심해. 반자 하나 갔다.
햇살형 반지하 있어.
창호지 나온 거 없고 스나 한 명 안 보이고 얘 반자. 나이스. 수고했어.
어, 쟤 뭐야? 다 박혔네 나오는 거.
삐부 몰라, 삐부 몰라.
B부 한 거 다운이야. B구 하나 있는 거 조심해. 홀 먹었어. 짝방스나. 분방 피일이야.
필 하나 있어, 러시안.
아, 둘 다 피일이야 그럼.
태석이 형 우리 삐입고 보고 있었는데. 아, 빠진다 이 형 빠진다.
아, 내가, 내가, 내가 볼게, 내가 볼게.
이 층 간다.
일단, 이부?
격자는 안 보여.
우리 지금 홀 먹고 있고.
아, 호, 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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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.
격자는 안 보여.
머리 머리라 머리라.
정면 하나 더. 정면이었어 하나.
머리 머리 머리.
머리 머리 쓰나 머리 쓰나 실각스.
뭐가 피었어 뭐가 피해.
나이스.
에이코 뜨면 말 좀 해줘. 폭 빼게 해줄게.
에이쿠 선.
음, 폭 넣을게 그냥. 야, 백업 좀. 폭 넣었어 여기 있고.
A 들어갈게. 사우도 사우도.
A 다운. A 더 들어온 거 없어.
에이구 에이구 에이구.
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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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팡. 아, 팡. 아.
형이 에이구 있었어.
에런 클리어 갈게.
이런 있었어.
와, 이 형 개잘하네.
어, 언더야?
아니야, 이거 하나 방사, 방라플이었고.
센칠이었던 거.
이렇게 보인다. 나이스. 내리막 하나 있었어.
까비. 정원 떴다. 엄산 먹었어. 엄산 먹었어.
어 뭐야, 센칠 센칠 센칠! 언더한 거 몰라 형들?
센칠이 왜 있어?
언더 갔어 언더. 언더에서 삐살대포. 내리막 뛴 건 없고.
야, 센칠 딱 필, 센칠 완전 풀 들었어.
센칠 다운. 그거 저거도 다운이야. 하나 더 언더.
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
언더 라플이야. 스나 안 보이고. 언더 다운이야. 스나 안 보여. 방 패스. 어,
삐 들어왔다, 삐 들어왔다, 삐 들어왔다. 나이스.
나이스.
희망 다운. 희망까지 먹었어. 삐입고 나왔어.
내리막 전진 잡아줄게. 내리막 전진 다운. 형 라플 하나 피사십이야. 우리 둘 걸렸다. 나 방 패스 할게.
안 보이지?
어.
설대스 놔주시.
폭 넣을게 설대.
내리막 질렀다, 내리막 질렀다, 내리막 질렀다.
롱패스. 팡팡팡팡팡팡 팡!
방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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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 필 필 방박 필 방박 필
피삼십이야 피삼십.
어.
방인.
어 나이스.
형, 나이스. 둘이 했다.
아, 적배 하나. 어, 이따 저 계단 아니에요, 선생님?
괜찮아?
하나 더.
얘들아, 삐롱이었잖아.
제가 더 빠른데 한 번도 안 쉬고 뛰면.
이렇게 하면 되겠다.
와.
와, 형, 에이케이 잘 쏜다.
아, 존나 섹시했어요.
와 씨발 존나 다행이다.
와, 유튜브 각이다.
B쇼 내가 흔들어줄게. 폭 몇 명 맞을 거야?
그냥 싸움하러 갈게요.
아.
B쇼 다운.
버리 가지고 왔을 거야, 아마.
B쇼 클리어 나온 거 없어.
크리스마스 형이 해줘야 돼. 크리스마스 형이 해줘야 돼.
B랑 떼어줄게 나도.
몰라. 낚시 뭔 말인지 알지?
낚시 봐봐, 낚시.
B부대 아, 안 보인다.
폭 맞았어?
계단인 거.
어?
시계대 없다, 시계대 없다.
계단, 계단 쓰나. 한 번 뺐어요.
나이스.
하나 더 더.
계단 다운.
쇼도 하나 껴있겠다 이거.
설할래요?
나 패스해볼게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계단 하나 더.
어, 뒤치 조심해, 뒤에 조심해, 뒤에 조심해.
아, 하나 더. 있다 있다 있다.
쇼 나오는 거 봐줄게. 뒤에 조심해.
뭐야?
이렇게 보면 될 듯.
뒤에가 좆된 것 같은데 이거 나 올라가지도 못해.
음.
이러고 있어야 돼.
아, 괜찮아, 괜찮아. 그대로 있어. 앞에 했다.
나이스.
나이스.
이대로 볼게.
나 이러고 볼게. 아, 안 보이게 봐 삐롱에서.
음, 확인, 확인.
아, 계단. 계단 필.
바코드 피일이야.
나 안 나가 절대 안 나가.
둘, 앞에 둘, 앞에 둘.
어.
앞에 둘 다 피일이야, 둘 다 피일.
여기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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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들.
계단 필이다. 하나 더.
오른쪽.
나이스!
어.
갓!